부사장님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지금 경사도 테스트하는 거, 지금 이게 각도기예요?
각도기.
이거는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아, 거기 가면은 다 각도기가 있어요.
아, 네. 검사소, 예, 검사 가기 전에.
검사장 가면은.
그래서 이게 지금 작동이 여기 왼쪽이 올라오는 건가요?
왼쪽으로 올라오고, 어차피 가면은 좌우, 운전석, 조수석 다 넘겨야 돼요.
네. 네.
한쪽만 넘기는 게 아니고,
좌우로 다 넘기는데 지금 저희 거 같은 경우는 테스트하는 거는 여기 좌측만 조수석 쪽으로만 넘긴다.
지금 저 조수석 쪽으로, 예.
네. 그러면 지금 어디서 촬영하는 게 더 잘 보이나? 저 앞쪽에서?
아니, 앞쪽에서 하셔도 되고.
앞쪽에서 촬영. 검사소 가서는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좌측 운전석인데 조수석 쪽으로 넘기고 조수석에서 운전석 쪽으로 넘기고. 지금 준비는 됐는데 갑자기 손님이 왔네. 지금 부사장님께서, 예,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카메라를 조정한 게 아니고 여기 정확하게 보시면 이렇게, 오, 차가 지금 이게 35도까지가 되는 건데, 오, 이렇게 차가 엄청 기울었죠. 겁납니다. 이렇게 지금 각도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몇 나왔나? 지금 이게 35도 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저기 해야 돼. 이게 20도야.
지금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게 20도라고요?
잠시만요. 어우, 겁나는데요? 예?
25도.
겁나요? 지금 이게 25도, 5도 넘어간 거래요. 지금 차를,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각도로 넘기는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 있는 도로가 우리나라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로 안전하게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요. 우와, 겁나요. 지금 차가, 와, 차가 넘어갈 것 같은데? 저쪽 왼쪽에서도 이거 보세요. 우와, 차가 이렇게 됐어요. 몇 도 돌아갔나? 이게 몇 도예요?
이게 지금 30도. 이거 35도 넘었어? 어? 아까 지금 38 넘어갔는데. 아, 이 정도는 뭐.
우와, 차가, 잠시만요. 겁나. 앞에서 찍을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차가 지금 이렇게 기울었어요. 와, 어마어마하죠. 차가 그래도 잘 지탱을 하고 있는데, 이 각도 보세요. 여기 지금 이 각도. 차가 완전히 넘어갈 것 같이 되어 있는데 이게 몇 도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차가 안 넘어가네. <laughs> 겁나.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35도 나오죠. 35도. 이게 주작 아닙니다. <laughs> 이게 35도 나왔습니다. 아, 예, 무난하게 통과할 것 같습니다. 35도. 네, 이상으로 경사각도 맞히는 거, 테스트하는 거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